누구에게나 친절할 필요는 없다. 착하게 살면 좋은 사람이 될 줄 알았다. 근데 어느 날 깨달았다. 착하면 착할수록 세상은 나를 만만하게 본다는 걸. 첫째, 모든 사람에게 잘하려고 하면 결국 어느 누구에게도 진심을 줄 수 없다. 에너지는 한정돼 있고 마음엔 한계가 있다. 그걸 모르면 결국 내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. 둘째, 진짜 친절은 선택이다. 모두에게 웃어주는 건 친절이 아니라 자기 보호가 두려운 사람의 습관이다. 셋째, 누군가에게 미움받을 용기가 없다면 결국 모든 사람에게 지배당하게 된다. 착함으로 인정받으려는 순간 그건 친절이 아니라 복종이다. 넷째, 친절은 공평해야 한다. 받을 줄 모르는 사람에게 계속 주면 그건 선의가 아니라 자기 파괴다. 다섯째, 내 마음이 평화롭지 않다면 그건 이미 좋은 사람이 아니라 지친 사람이다. 진짜 친절은 여유에서 나온다. 비워야 줄 수 있다. 모두에게 잘하려다 정작 자신에게는 아무 말도 못한 사람. 이제는 조금 이기적으로 살아라. 그게 나쁜 게 아니라 너를 지키는 최소한의 예의다.